안녕하십니까. 4월 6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 증시도 어제와 거의 비슷합니다. 큰 변화가 없이 코스피는 강보합, 그 다음에 코스닥은 약보합 정도로 이제 마감을 좀 했고요. 다만 어제보다는 조금씩은 덜, 그러니까 코스피가 어제 8포인트 올랐는데 오늘 6포인트, 코스닥이 어제 0.3포인트 빠졌는데 오늘 1포인트 정도, 좀 어제보다는 조금 부진한 정도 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뭔가 상승과 하락의 이유가 좀 겹친 부분들이 좀 있지요. 오늘 뭐 미국 증시가 이제 좋았던 것들, 이런 것들이 좀 좋은 점. 다만 오늘 일본 증시랑 중국 증시가 이제 안 좋았다는 점이 맞부딪히면서 시장이 좀 보합권 정도로 됐고, 마이너스로 안 간 게 다행이지 않을까. 왜냐면 일본이 꽤 빠졌거든요. 일본이 꽤 많이 빠졌고, 오늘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많이 샀죠. 외국인들이 많이 샀고, 그 외국인들이 많이 산 이유는 미국의 국채금리가 조금 안정돼 가고 있다는 거. 뭐 하락했다라고 해서 올랐다고 하긴 좀 그렇습니다. 안정됐다라는 거. 지금은 미국 국채금리가 가장 중요한 건 속도이기 때문에 이 속도가 조금은 완만할수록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달러 약세 흐름 때문에 이제 외국인이 이제 우리나라에 순매수를 했지만 증시에는 큰 도움이 되진 않았습니다. 기관이 그만큼 때렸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은 뭐 상승과 하락에 대한 특별한 모멘텀은 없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오늘 시장을 보면서 또 한번 느낀 점을 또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, 미국 증시에서 미국의 국채금리가 떨어질 것을 기다리는 것은 옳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적당히 천천히 오르는 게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좀 드는데, 어찌됐든 금리라는 것은 올라야 경제가 좋아진다는 얘기예요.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울 때 금리와 주식은 반비례 관계다라고 이제 많이 배웁니다. 근데 사실 이제 이게 주식을 하다 보면은 금리랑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또 경기가 좋아지면은 금리가 상승하게 되고, 그 다음에 금리가 이제 하락하게 된다라는 것은 이제 채권의 가격이 높아진다. 그러니까 채권을 많이 산다. 그러니까 주식 대신에 채권을 산다. 이제 이런 마인드가 좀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진행이 돼서 사실 조금 그렇습니다. 그래서 교과서에서 배운 것과는 좀 다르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한번 참고만 좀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뭐 실적 시즌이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죠, 슬슬. 그렇기 때문에 개별주보다는 뭐 자동차, 반도체, 배터리 이제 이런 것들로 수급이 좀 들어올 요인이 있기 때문에 뭐 미리 가서 이제 길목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. 이제 이런 거 가서 이제 미리 길목 가서 대기를 좀 하고, 그다음에 전략은 항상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반복적으로 설명드리진 않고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미국 증시가 이제 또 어떻게 될지 이제 궁금하기는 한데, 미국 증시에서도 지금 특별한 방향성은 보이진 않습니다. 어제 신고가를 뚫고 나서 그냥 조금 마이너스 0.1% 정도 한데, 지금은 뭐 달러의 움직임도 중요하고 유가의 움직임도 중요하다라고 하지만은 전체적으로는 좀 금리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금리가 조금 올랐으면 좋겠네요. 그게 제일 시장에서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반도체 업종에서 좋은 소식이 또 테슬라 이런 것들이 좀 더 올라가 주는 것이 우리나라 증시에 가장 좋은 영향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오늘 고생 많으셨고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